네, 건강하려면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오늘은 잘 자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요즘에 생각보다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푹 못 잔다, 수면의 질이 좀 떨어지고 수면 시간도 짧고 그리고 잠이 너무 안 온다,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십니다. 그런데 우리가 건강하려면 반드시 잠을 푹 잘 주무셔야 되는데, 특히 암을 발생되는 것이 좀 막아주는 그런 중요한 우리 몸의 호르몬들이 또 잘 때 분비가 됩니다. 특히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는 반드시 수면 상태여야 호르몬들이 몸에서 잘 분비가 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잠을 잘 잘 수 있을까요? 물론 약을 먼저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평소 생활 습관으로 잠을 도와주는 방법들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이게 쉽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건데요. 휴대폰을 주무시기 1시간 전에는 멀리 하셔야 됩니다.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핸드폰에는 전자파, 블루라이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수면을 방해합니다. 그리고 꼭 우리가 영상을 보거나 카톡을 보거나 이런 메시지들을 보고 할 때 이런 것들이 다 남아요. 뇌에, 눈에 잔상들이 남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1시간 정도는 핸드폰을 멀리 하시는 게 좋고요. 두 번째는 우리가 커피를 굉장히 즐겨 마시는데, 저도 오후에 늦게 커피를 마셔도 밤에 잠을 자요. 저는 잘 잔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 이런 워치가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걸 보면은 잘 못 자더라고요. 제가 깊은 수면은 취하지 못하고 충분한 휴식이 되지 않는데 그냥 수면 시간만 길었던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커피와 같은 카페인이 높은 음료는 주무시기 전뿐이 아니라 오후 3시 이후에는 마시지 않으셔야 합니다. 자, 3, 3 잘 기억해 보세요. 커피는 오후 3시 이후엔 마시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음식을 자기 전 3시간 전에는 먹지 않으셔야 됩니다. 왜냐면 우리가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막 소모를 해요. 잠자기 전에 임박해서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 위장관은 계속 일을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잠이 안 올 수도 있고 잠을 자더라도 푹 못 잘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무시기 3시간 전에는 음식은 드시지 않는 것으로, 물은 드셔도 됩니다. 하지만 칼로리가 있거나 그런 씹는 음식들은 드시지 않으셔야 됩니다. 또 잠이 안 오실 경우에 좀 도움이 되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자기 전에 따뜻한 물, 한 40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에 다리를 담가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요즘에 각탕기라고 해서 이 무릎까지 오는 담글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족욕기도 괜찮고 반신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주무시기 전에 따뜻하게 해주시고, 다음날 아침에는 레몬과 같이 아주 자극적인 그런 상큼한 이런 것들을 또 먹어주시면 아침에 우리가 깨는데 또 도움이 되죠. 아침에는 확실하게 깨고 밤에는 확실하게 자고, 이 패턴이 반대가 되지 않으셔야 되거든요. 근데 오히려 요즘 현대인들은 밤에 깨고 낮에 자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낮에 나를 확실하게 깨워주기 위해서 레몬과 같은 이런 신 거를 먹으시는 게 좋은데, 위가 안 좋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위산 분비가 촉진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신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